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어느 때보다도 지금 이제 행복한, 물론 아직까지 수익 구간으로 못 가신 분들도 아직 많이 있습니다. 뭐 9만원대 삼성전자 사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구조대는 반드시 온다. 구조대는 반드시 오고, 여러분들이 가지고만 있으면 모든 분들이 수익 구간으로 전환되는 그 시기도 반드시 온다라는 걸 일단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언제나, 예, 날마다 언제나 그냥 상승만 할 수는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 코스피 지수 추인데 제가 오늘 요거를 이제 어제 기준으로 3460일 사상 최고가입니다. 제가 요거를 일단은 보여드리는 건, 우리가 이제 요런 거를 보면 사상 최고가니까 아이고 이제 또 언제 꺾일지 모른다, 겁난다, 이제 아이고 저기 <laughs> 저렇게 높게 있는데 어떻게 될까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삼성전자 수급을 보시면, 자, 어제도 몇만 주? 예, 1000만 주. 개인 투자자분들이 1000만 주. 1000만 주면은 대충 어림잡아서 거의 8천억 가까이 매도를 한 겁니다. 8천억 가까이. 그러니까 지금 어제뿐만 아니라 쭉 보시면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뭐 미쳤다. 한마디로 말해서 완전 그냥 뭐 완전 내다 패대기 치고 있다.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여러분 외국인 투자뿐만 아니라 보시면 기관 투자자들도 완전히 지금 쓸어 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8만전자 왔는데 여러분들께서 물론 그 단기적인 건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당장에 오늘 빠질 수도 있고 다음 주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건 예측할 수 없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또 슬금슬금 들어올 때가 되면 또 단기 고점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 지금 8만 원인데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잖아요. 10만 원에서 멈출 수 있는 금액대가 아닙니다. 그 이상은 가야 외국인들도 먹을 게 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우선주도 제가 우선주를 그래도 나름 자주 말씀을 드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댓글에 보면 간혹 우선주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주 제가 좀 상당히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자, 우선주도 보시면 수급이 그냥 예, 9월 8일부터 18일까지만 보시면 이상하게 항상 끊기는 게 이렇게 날짜가 18이야. 참 요간 거 아닙니다.
자, 보시면 우선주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냥 뭐 한마디로 말해서 미친 듯이 팔고 있다라는 거 일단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시라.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시라. 대세는 정해졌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자, 요거 여러분 웨이퍼당 수익인데, 요거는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동그라미 밑에 이게 하나가 분기입니다. 점 하나가 분기예요. 점 하나가 분기고 2025년 2분기까지의 자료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 요걸 보시면 맨 위에 있는 초록색이 하이닉스입니다. 그 다음 있는 게 마이크론입니다. 마이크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삼성전자인데 세 번째가 삼성전자입니다. 파란색이. 자, 이렇게 요걸 보시면, 와, 우리가 웨이퍼당 수익률이, 야, 마이크론한테도 뒤처졌어? 올해 기준으로 보면, 작년 4분기부터, 야, 마이크론한테도 우리가 웨이퍼당, 전체 단기 순이익이나 영업이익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웨이퍼당 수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 요렇게 보면, 삼성전자가 상당히 조금 많이 좀 이제 좀 뒤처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 중요한 건 요 자료를 통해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다? 예, 이 자료는 어디까지나 후행 지표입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자, 삼성전자가 3분기, 4분기, 내년부터 HBM4 이제 공급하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면 또 이게 자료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주가 상당히 지금 이런 것들이 반영돼서 오늘 이번에 뭐 지금 8만 전자가 이제 돌파했지만 10만 전자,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이제 HBM4를 본격적으로 공급하게 되면, 자, 10만 전자가 아니라 정말 15만 전자, 뭐 좀 조금 그거 하면 20만 전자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요 AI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지금 재편하고 있죠. 과거 같은 경우에는 출하량과 평균 판매 단가가 사실상 수익성을 좌우를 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디램 같은 경우에는 HBM, 낸드 플래시는 QLC 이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 돼야지 수익성이 올라가는 그런 구조로 지금 완전히 시장이 바뀌었다. 지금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고, 이번에 참고로 여러분 2분기 실적을 분석을 해보면 삼성전자 매출이 한 16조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16조 한 9천억 정도 되는데, 매출은 1위입니다. 매출은 삼성전자 매출은 1위예요. 참고로 여러분, 영업이익이 한 3조 2천억도 안 됩니다. 이번 2분기에 반도체 쪽에. 근데 매출은 1위인데 영업이익이 이렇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상황이 이렇다. 근데 같은 기간 SK하이닉스는 매출은 108억 달러로 삼성전자보다 작았어요. 작았는데 영업이익이 68억 달러, 한 9조 정도, 10조 가까이 됩니다. 9조 4천억. 그러니까 이제 매출은 적었지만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높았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이겁니다. 지금 레거시 반도체가 엄청나게 호황으로 오고 삼성전자가 HBM에 들어가면 삼성전자의 영업이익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반대로 생각하면 그걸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 부분은 분명하게 제가 강력하게, 분명하고 강력하게 말씀드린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HBM 출하 비중이 6.1%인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웨이퍼당 영업이익이 2,000달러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는 웨이퍼당 영업이익이 1,000달러. 이게 지금 가장 가슴 아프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러분 삼성전자 주가 추이가 이게 8월 1일이 올해 8월 1일이 아니고 당연히 작년입니다. 작년 8월 1일 가격이 83,100원, 작년 8월 16일 가격이 80,200원, 올해 지금 이제 18일 가격이 80,500원, 이제 거의 한 1년 1개월, 그러니까 13개월 만에, 1년 1개월 만에 지금 8만원대를 회복을 했어요. 8만원대를 회복을 했는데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게 52주 신고가입니다. 52주 신고가. 52주 신고가를 새로 썼다. 그 말은 삼성전자가 이제 확 바뀌었다. 삼성전자 주가가 여러분 여기에는 없죠. 여기에는 지금 이 표현은 안 나오는데 2021년도에 9만원대를 기록한 뒤에 2년 넘게 계속 5만원, 뭐 7만원, 다시 6만원 계속 박스권에 머물렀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정말 눈물 콧물 다 나왔죠. 지금도 나오고 계신 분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작년 7월에는 88,800원까지 오르면서 뭐 9만전자 간다 어쩐다 저쩐다 막 이랬는데, 그때 뭐 8월 이후에 경기 침체 우려, 근데 그것보다는 HBM 경쟁력 논란, 이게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작년 8월입니다. HBM 경쟁력 논란이 막 발생한 게, 그리고 뭐 미중 무역 분쟁 뭐 이렇게 하면서 거의 5만원 초반, 49,900원까지 떨어졌을 겁니다. 그렇게 떨어진 데다가 올 들어서도 뭐 트럼프가 또 관세가 어쩌니 저쩌니, 물론 아직 해결된 건 아니에요. 뭐 그렇게 문제가 됐지만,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 단행하고, 그리고 반도체 업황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생각보다 지금 Ultra super cycle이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레거시 쪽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뭐 하여튼 이런 쪽으로 또 하면서, 그러니까 악재가 없는 건 아닌데 호재가 너무 강력하다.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번 달 16일까지 7거래일 연속 올라서 14.2% 정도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이제 다시 8만전자 고지에 복귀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가 뭡니까? 예, 미래를 알기 위해서 역사를 배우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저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8만전자 자, 여기까지 왔다. 그런데 이 고지에 오는 동안 누가 왔냐? 외국인의 대규모 매수세가 주가 반등을 견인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외국인이 어제도 한 3,500억 가까이 순매수했고, 이번 달 들어서 어제까지 18일까지 순매수 규모가 3조 3천억. 이 친구들이 짱구가 아닌 이상 3조, 여러분 3조 3천억 있으면 삼성전자 태우겠습니까? 물론 뭐 외국인들은 엄청나게 훨씬 더 많은 돈이기 때문에 그 포트폴리오에 삼성전자를 태우고 있지만 그들이 짱구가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3조 3천억이 결코 적은 돈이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IBK 투자증권이 삼성전자 목표가를 기존 9만원에서 11만원, 자, SK증권하고 KB증권도 내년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한 55조, 전년 대비로 치면, 올해로 치면 전년 대비, 그러니까 작년 대비로 치면 한 70% 증가한 겁니다. 자, 그렇게 삼성전자는 지금 새롭게 변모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